가을 태풍이 잇따라 부산을 강타하고 지나갔습니다. 태풍으로 인한 벼 도복 피해와 함께 기온까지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수확기를 앞두고 있는 농가에서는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박재한기자입니다.
푸르던 들녘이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등숙기를 맞은 벼도 점차 고개를 숙입니다. 이 시기에 부는 강한 비바람과 태풍은 벼농사에 치명적입니다. 벼이삭이 여물면서 볏대는 상대적으로 약해지기 때문입니다. 이번 태풍은 비보다 바람 피해가 컸습니다. 부산의 논 곳곳에도 벼 도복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벼의 도복은 종자가 이삭에 붙은 채로 싹이 나는 수발아를 일으켜 쌀의 질을 떨어뜨리고 수확량도 감소시킵니다.
벼를 세워서 좀 씻어주는 게 좀 좋고요. 예, 이제 수확기가 다 돼가니까 이제 물관리, 물은 이제 보통 수확기 전 되면 물을 빼주거든요, 논에.
수확 전까지 비가 자주 내리거나 기온이 떨어진 흐린 날씨가 이어지면 이삭 도열병이나 흰잎 마름병 등이 확산될 수 있습니다. 벼멸구나 혹명나방 등 해충 발생 가능성도 있으므로 약제로 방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
예, 작년에도 이제 워낙 깨끗했고 올해도 저희 농가들이 이제 방제나 이런 부분들을 잘 하셔가지고, 예, 병해충도 뭐 아직까지는 특별히 뭐 문제될 게 없고, 하지만 이제 뭐 혹시 벼멸구나 뭐 이런 게 있는지 저희도 예찰하고 있는데 농가분들도 그건 좀 한번 주의 깊게 한번 살펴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농기센터는 본격적인 수확 시기 전까지 농가에서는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작물 생육 상태를 보며 수확을 앞당기는 등 기상재해로 인한 손실을 줄일 것을 당부했습니다. BTV 뉴스 박찬입니다.